2019년 중앙자살예방센터에서 발간한 자살예방백서에 보면 2017년까지의 통계가 나오는데 1년 동안 12,463명이 자살을 했습니다. 하루에 34명입니다. 그리고 10만 명당 24.3명이 자살하는 아픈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살 예방 캠페인을 벌인 2012년부터 우리나라의 자살률은 해마다 떨어지고 있어서 앞으로 더 떨어지고 생명 존중 문화가 확산되어 갈 줄로 그렇게 저희는 확신을 합니다.
이론적으로 들으면 좀 지루하고 힘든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뭐 만들고 체험하고 하는 걸로 해서 더 재밌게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막연히 알고만 있었던 건데 실제로 몸소 해보니까 정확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고, 그리고 시간 같은 걸 정확히 알려주시니까 그 속에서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겠다, 지나치지 않고 직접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8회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8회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축제 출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손길과 눈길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우리 안양시에서도 따뜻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여덟 번째 한결같이 여러분 해주신 사람과 생명의 가치를 항상 드높이는 사랑의 정신, 생명의 정신 여러분 정말 축하드리고.
네, 제8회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 축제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참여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무엇보다 귀한 귀중한 생명이십니다. 귀한 영혼이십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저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를 부르지. 랄라라 이상하게도
여러분은 소중한 생명이시니까 항상 힘내시고 절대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십시오. 화이팅!
아, 네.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사랑합니다. 화이팅!
여러분들은 항상 특별한 사람이니까 항상 힘내세요. 화이팅!
네, 혼자라고 생각될 때는 주변 둘러보면 여러분들을 사랑해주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화이팅!
네, 저희 모두 소중한 사람이니까 좀 더 열심히 힘내서 화이팅!
사람사랑 걷기 축제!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 축제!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 축제! 화이팅! 여러분의 생명은 소중합니다.